실제로. 일부 편집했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몇 번 가시면요, 십사 번 가요. 다음 장. 아, 구 번부터 보여줄까? 구 번부터? 여러분 구 번 문제 있잖아요. 이거 이 문제, 어, 이 친구 틀렸죠? 이 문제가 뭐냐면 혹시 여러분들 우리 본 기억 안 나세요? 이게 나머지 정리 문제 맞아요? 일단은 여러분 이게 숫자로 나왔는데 적절하게 치환하면 나머지 정리를 쓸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를 누구로 치환할까요? 안 하고 누구?
이백이십, 아, 이천이십.
어, 이천이십을 x라고 둬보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요 식을요, x에 관한 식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 제가 한번 쭉 써볼게요. 그리고 나누기 x의 나머지 구하는 거 맞아요? 그치? 여러분, 자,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지. 나머지 정리를 쓸 수 있다고요. 그게 뭐였냐면 요게 영 되는 거 영이잖아요. 여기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입하시면 나머지가 나와요. 그냥. 자, 뭐 쉽죠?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풉니다. 자, 정리해보시면 되고, 자, 이어서 십 번이 아니라 몇 번이야 이거 아니죠? 십사 번 문제. 이게 여러분들 교재에서는 아마 약간 쉽게 풀었던 기억이 날 건데 여기서는 살짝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여기가 이제 사로 바뀌었거든, 교재랑 딱 사로 바뀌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식을 이제 쓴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를 해야 돼, 결론적으로. 근데 아마 그 타이밍에서 안 된 친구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빠르게 소개드리면, 자, 여러분들이, 자, 이거 제가 시간 관계상 여러분 이거 다 바꿔오셨죠? 에이비로. 안하고님 이거 다 에이비로 바꿔오셨죠? 자, 그 식을 제가 쓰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위에다가 한번 여기 에이비로 바꿔온 식을 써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어떤 식이 나오냐면, 자, 한쪽으로 이항까지 다 하겠습니다. 그럼 자, 여러분들 이런 식 나오는 거 맞아요? 한 여섯 개짜리 이렇게 나왔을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소위 인수분해를 해야겠지. 뭐 그런 문제겠죠. 근데 여러분들 혹시 이거 느낌에 어떤 거 쓸 것 같아요? 혹시 인수분해 전략 중에 뭐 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인수분해를 어떻게 공부하세요? 난 모르겠는데. 여러분 제가 드린 표에 보시면 이거 뭐 쓰라고 써 있을까? 이거 정리한 거잖아요. 가야죠, 여러분들. 자, 주인공 누구로 할까? A로 할게요. 삼 차니까. 자, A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식은 그 다음에 할 거는 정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가 A 제곱이거든. 자, A 제곱 묶어볼게요.
A제곱 묶어볼게요. 자, 묶어보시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b a제곱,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a가 또 하나 있어요. A. 자, 주인공이 A입니다. 나머지는 뒤에 쓰겠습니다. 나머지는 뒤에 쓰겠습니다. 요거거든요. 지금 정리한 거예요. 보이세요? A를 주인공으로 정리한 거예요. 보통 그 다음에 이어서 할 말이 나와. 뭐 할 게 있냐는 거야. 할 게 있잖아. 그럼 요것도 마이너스로 묶을 수 있죠. 이런 것도 할 거예요. 뭐 굳이 한다면. 그리고 뒤에 보시면 요거 묶을 수 있지. 자, 여기도 묶을 만한 게 존재한다라는 거야. 자, 마이너스 비제곱 묶으시면 할 게 생깁니다. 혹시 약간 멀리서 보실래요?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안 풀리면 그 다음에 할 게 있어요. 여러분, 자, 이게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바뀌었거든요. 굳이 말하면 우리 항 네 개에서 짝짓기 배웠어요. 둘, 둘. 자, 얘 지금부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묶으시면 돼요. 여기서 둘, 둘 짝짓기 가자고요. 둘, 둘. 자, 틀린 문제 주말에 다시 풀어오세요, 여러분들. 자, 둘, 둘 짝짓기 가자고요. 자, 묶어보시면, 자, 여기 파란 색깔 먼저 볼까요? 둘 다 b 더하기 사 들어있잖아요. 묶으세요. 자, b 더하기 사 묶은 다음에 뒤에다가 남아있는 거 싹 집어넣으세요. 이거죠. 아, 남아있는 게 a제곱 있네요. 쏘리. 그리고 요것도 지금 남아있는 거야. 요것도. 그리고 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요거 두 개도 묶을 수가 있다고요. 뭘로? A로 묶을 수 있잖아요. 자, 저거 두 개도 A로 묶어보시면 요렇게 한번 또 할 말이 생깁니다. 자, 여기서 보이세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마이너스를 꺼내면 또 할 게 생겨요. 자, 이거 한번 마이너스를 꺼내보시면요. 자, 마이너스 꺼낸 거 뒤에 줄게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이거 또 묶을 수 있어요. 두 개. 그래서 또 묶입니다. 자, 묶어보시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묶이고요. 뒤에다가 남아있는 거 싹 다 쓰면 요렇게까지 인수분해가 돼요. 이 문제. 그러니까 이 똑같은 문제가 숫자가 이게 사, 사로 바뀐다면 좀 어려워졌어요. 갑자기. 저게 저희 교재는 일, 일이거든요. 이게 사, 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는 영, 는 영 할 차례인데, 자, 왼쪽은 결국 말이 안 돼요. 에이비는 길이거든. 요거는 에이비가 영입니다. 자, 오른쪽에서 바로 나옵니다. 자, 정리해보세요. 이 문제는 A 빼기 B 물어봤죠. 그러니까 인수분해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못 푼 이유는 그냥 어, 저거 이제 할 말, 할 말이 계속 있는데 아마 여기서 이제 둘둘 짝짓기로 간다는 생각을 했어야 돼. 좀 멀리서 봐가지고.
약간 멀리서 봐가지고. 아시겠죠? 그리고 오른쪽 두 문제는 이거 똑같이 몇 번 설명했습니다. 내가 지원을 설명했죠, 이거? 맞췄어? 어우, 잘했습니다. 밑에 거는 검산식 문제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반월고 시험지 갈게요. 사실은 안 하고 시험지는 뭐 이 정도? 사실은 작년도에는 사실 여기가 안 어려웠어. 작년도에는 요 시험 때 다음 내용이 어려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반월고는 이제 아, 일단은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일단 지금 다 같이 있으니까 어, 일단 이 차 함수는 마지막에 드릴게요. 구 번 가자. 구 번 문제 여러분들 이거 맞은 친구
정답이 몇 번이에요?
몇 번이었지? 잠깐만요. 어, 어, 삼 번이요. 혹시 이거 삼 번이라고 안 하고 혹시 사 번이라고 한 친구 없어요? 자, 그리고 이 문제 일단 이런 물어보자. 실? 자, 실근을 갖도록 나왔잖아. 여러분 이거 무슨 문제예요?
음.
판별식 문제 맞아? 그럼 여러분 판별식 쓰면 되는 거잖아요. 자, 실근을 갖도록은 판별식이 뭐일 때예요?
여기
영보다
영보다
A 영이잖아.
이상.
크거나 같단데 이제 크다로 한 친구 어 이제 접으세요.
그래갖고 여기가 일, 이, 삼 들어갔는데 그거 그거 지우면
크다고 한 친구 이제 틀린 겁니다. 크거나 같다라고 내가 별표까지 치면서 이거 주의해라. 실근은 크거나 같답니다. 자, 이제 판별식 가볼게요. 자, 비제곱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맞아요?
아 진짜 문제 좀 내드릴까?
이렇게. 여러분 이거 전개하면 일 차 부등식이에요.
아니
전개해보시면, 전개해보시면요. 사 에이 제곱 빼기 사십 에이 플러스 백, 요거 전개하면 에이제곱 빼기 오 에이 더하기 육, 마사 분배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십. 배고파가지고 좀 말 안 할게요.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한번 간단히 해보시면요. 자, 이항 해보시면 왼쪽에 칠십육, 오른쪽에 이십 에이가 남고 양쪽에 이십 나누시면 에이는 이십분의 칠십육, 대략 삼 점 팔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예요. 그럼 혹시 여러분 정답을 일, 이, 삼에서 오 번 한 친구 없나요?
어, 저 일, 이, 삼 나왔어요.
자, 너네는 두 번째 암기에 빠졌다. A 뭐 안 될까요?
아,
와, 여러분 이거 내가 몇 번 말했을걸? 최고차항의 문자가 조심을 좀 해요.
이걸
최고차항의 문자가 있으면 저게 너네가 항상 제일 처음 배우는 뜻입니다.
어, 어, 진짜.
뜻. 이 차 방정식은 쟤가 살아있어야 돼. 이것도 말한 적 있을 거예요. 다시 여러분들이 최고차항의 문자가 있잖아. 이것도 조건입니다. 여러분들이 중삼 때 처음 이걸 배워요. 이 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그 문제라고 해요. 즉 여러분들이 얘는 절대로 영 되면 안 됩니다.
아, 내가 모르겠어.
다시 이거 이 안 됩니다.
때리고
어.
자, 이렇게 틀립니다. 정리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체크해놨거든. 왜 너무 뻔해서 딱 보자마자 웃었어요. 뭐야 이거. 아, 우리들 빠지지 마라. 다 빠지네. 뭐 어쩔 수가 없네. 다 빠지면 뭐, 뭐 어떡하냐.
아니, 아니,
남들과 똑같으면 등급이 안 나와요. 죄송합니다. 남들과 똑같으면 등급이 안 나와요. 아시겠죠? 자, 정리해보시면 되고 다음 장 가서 이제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특별히 이제 안 하고는 코멘트 할 게 없어요. 너는 이게 답니다. 자, 틀린 거 확인하시고 자, 반월고 봐봐. 자, 안 하고 한 십오 분 좀 안 남았거든. 자, 틀린 거 다시 한번 확인해봐. 이거 말고는 언급도 안 하는 이유가 있어. 그냥 맞춰야 돼. 이 정도는 내 생각에 틀릴만 했어. 그나마도. 알겠지? 자, 반월고는 자, 이 차 함수 위주로 볼게요. 어... 자, 혹시 물어보자. 십 일단은 여러분들, 자, 십이 번은 아시는 것처럼 판별식 문제가 아시죠? 요거는 이제 판별식 관련 문제가 나왔어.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 거는 판별식이 영이다. 또 영보다 크다 라고 해서 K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장에 자, 질문 십사 번 맞은 친구. 어우, 이거 풀었네. 우리 어제 물어봤잖아, 나한테 열심히. 나왔다니까. 여기 말했잖아요.
근데 그 프린트 적었는데 살짝 이게 안 돼가지고 찍었어요.
살짝 뭐 찍었어요?
네.
아, 근데 어제 설명한 그 닮음 관련 문제가 나왔다는 거지. 자, 그리고 십오 번 볼게요. 맞은 친구 없죠. 뭐 예상했습니다. 그렇죠. 사실 그러니까 보면 좀 예상은 돼요. 아, 이런 게 좀 건드렸는데 재밌다. 자, 얘는요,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못 푼 이유. 아마 나조건이 왜 나왔나 싶을 수 있어. 나조건이 왜 나왔나. 자, 우리가 말한 적 있지만 중삼 때 이 차 함수를 배울 때부터 좀 같은 말인데 간접적인 말들 몇 가지가 소개가 돼요. 예를 들어, 주양아, 예를 들어 축의 방정식이 x는 삼이래. 이거 왜 나올까? 우리한테 뭐 주려고 나올게요? 꼭지점 주는 거 맞아. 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원래 수학은. 잘 보세요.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된대요. 여러분, 이게 y 값인 거 다들 아시죠? 에프엑스는 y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게 뭐예요? 모든 x에 대해 y가 항상 이거 이상이래요. 자, 이게 여러분들, 자, 쓰세요. 이게 최소값입니다. 지금 최소값이란 말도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최소값으로 보이셔요. 그럼 자, 언제? x가 얼마의 최소예요?
이.
자, 근데 제가 말했지만 여기 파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가위가 있는 문제, 없는 문제. 가위가 없지. 이거 뭐 준 걸까? 이거 준 거예요. 꼭지점. 이거는 꼭지점을 저렇게 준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일단 도입부에서 저 나가 꼭지점을 준 걸로 보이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게 최대값, 최소값도 가끔은 꼭지점으로 쓰여요. 간접적으로. 근데 얘는 심지어 더 심하게 꼬아놓은 거야. 이렇게 꼭지점이라, 그러니까 최소값이란 말 안 준 거예요. 이렇게 준 거예요. 자, 이제 꼭지점에 x인 걸 저희가 알았잖아. 여기 이입니다. 이. 그럼 여러분들이 중삼 때 배운 대로 식의 뼈대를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세울 수 있겠죠. 그리고 자, 이제 가조건 가시면요, 문자 한 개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영 대입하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항하시면 b 대신에 마이너스 구 에이를 쓸게. 요거는 제가 요 근래 많이 했던 작업입니다. 문자 두 개짜리를 한 개로 줄이는 거예요. 자, 여기에 지금 주어진 에프엑스 맞아요? 에프엑스 맞아요? 어. 자, 이제 문자 한 개 남았습니다. 근데 위에 올라가 보시면 자, 요런 조건 하나 나왔잖아요. 요것도 뭔가 쓰고 싶죠? 요 식에다가 한번 사를 대입해 보시면요, 아마 요 식에서 식 한 개 나올 겁니다. 이제 자, 저 식에다가 한번 사를 대입해 보시면요, 제가 쓸게요. 이 식 한번 막상 까보시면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식의 뼈대를 세워야 쟤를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이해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묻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묻는 게 요 방정식의 두 근을 더해라 라고 했잖아요. 즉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면 돼? 요게 에프엑스에다가 얘를 대입하는 거예요. 얘를 에프엑스에다가 식 만들어 놨으니까요. 즉 여러분들이 요 자리에다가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이제 이 식을 이렇게 대입해서 이제 전개를 여러분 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이 차 방정식이 나와요. 맞아요? 근데 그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니까 마무리를 뭘로 지으면 돼? 이걸 뭘로 지으면 돼요? 근계수 짓자라는 거예요. 마무리는. 자, 한번 전개해서 여러분들이 두 근의 합이니까 사실상 어디까지 필요하다? 여기 일 차항까지만 구하시면 돼요. 어차피 합 구하는 건 일 차항까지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한번 두 근의 합, 여러분들이 배운 근계수 공식을 써보시면 자, a분의 사 에이 더하기 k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k를 구해놨단 말이야, 여기에. 그래서 대입해보시면 a가 지워지면서 어, 정답이 나와요. 자, 이렇게. 얘는 좀 어려운 문제가 뭐 맞겠죠, 나름. 이 정도면 뭐 인정. 근데 좀 아쉬워. 근데 좀 아쉬워, 나름요. 그래도. 근데 이 나조건이 확실히 처음 보면 이게 이걸 왜 준 거지? 싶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최소값을 간접적으로 주면서 이제 꼭지점에 x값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여기는 여러분들이 중삼 때 내용과도 연결될 수 있으니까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장에 자, 서술형 문제 있잖아. 자, 주찬아, 논술형 삼 번 맞췄니?
삼 번이요?
네.
아, 이거 네, 틀렸어요.
맞았어, 진짜로? 맞은 친구. 맞았어요? 논술형 삼 번? 어, 그거는 우리 친구 안 풀었는데?
네.
이거, 이거 풀었어요?
아, 자, 얘는 오 번이군요.
아, 네.
아니야.
아, 논술형 삼 번. 혹시 다 틀렸니? 지선이도?
실수했어요.
실수했어. 아, 까비. 이거 저 설명드렸잖아요. 이거 미니게임 하라고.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이제 틀리면 안 돼요. 이건 뭐 대놓고 주겠다는 건데 이거는 기본 문제잖아요. 그쵸? 얘를 풀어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논술 사 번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게요. 자, 안 하고 친구들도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느끼는 바가 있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 문제는, 자, 이 문제는요. 일단 읽어보시면 이차 함수랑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써있잖아. 그치? 만나고 이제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의 범위를 구해라. 자, 그런 문제예요. 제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 지금 뒤에 보시면 이제 요런 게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좀 이 문제는 좀 괜찮은 문제야. 제가 풀어보니까 여러 가지를 동시에 다 묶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 어쩌면 제가 시키는 대로 그 여러 가지를 다 해보셨다면 그냥 뭐가 될지도 몰라. 자, 이 차 함수 문제인데 너네 이번에 컨셉이 뭐가 있냐면 연립해서 방정식으로 가죠. 당연히 그 생각을 해봐야 돼. 다시 여러분들이 이거 두 개를 연립해 보시면요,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있는 엑스 원과 엑스 투가 혹시 요 방정식의 근인 거 맞아요? 그렇게 시작하자고요. 다시 자, 식을 이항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 두 개가. 그럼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첫 번째 근계수 한번 써보고 싶네요. 자, 근계수도 뭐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쓰시라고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요, 서로 다른 두 점이란 말이 나와 있지. 판별식도 쓸 수가 있긴 해요. 여러분들이 판별식도 가능하다는 거야. 즉 판별식 영보다 크겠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 구해보시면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라고 해서 자, 이항에서 나누기 한번 해보시면요, 자, 어떤 k에 관한 부등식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에 묻는 걸로 한번 살짝 가볼게. 자, 이제 마지막에 묻는 게 뭐냐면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묶어 있잖아요.
이제 사실 여러분들은 지금 구해놓은 게 전부 다 x에 관한 거란 말이야. 근데 얘를 이제 y로 바꿔주라는 거지. 자, 어디서 바꾸냐면 결론적으로 어쩌면 간단한 아이디어인데 여러분들 만난다라는 건 어쨌든 이 점을 지선아 얘가 지나 안 지나? 지나죠. 여기다가 대입을 해버리는 거예요. 지난다. 대입하면 돼야 되거든요. 저기서 y로 바꿀 수 있어요. 다시 저기서 여러분들이 요 y를 x로 바꿀 수 있어요. 자, 지난다 한번 대입해 보시면요. 자, 이런 식 나오는 거 맞아요? 이런 식 지난다. 그리고 지난다 한 번 더 대입해 보시면요. 이런 식 나오는 거 맞아요? 이런 식 지난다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와이 원 대신에 얘를 쓰자고요. 그리고 와이 투 대신에 쟤를 쓰자고요. 이렇게 이해돼? 그리고 한번 묶어보시면 이렇게 묶을 수 있죠. 십 케이 맞아? 그리고 요게 아까 구해놨죠. 여기 근계수에서 마이너스 십이라고. 그쵸? 그래서 내려가시면 마이너스 십 더하기 십 케이가 나오는데 또 우리가 아까 여기다가 k의 부등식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일로 붙이는 거예요. 즉 이제 요 모양을 여기 만들어주는 거예요. 양쪽에 십 곱하시고요. 양쪽에 십 빼시면 딱 이 모양 나오죠. 그쵸? 이게 뭐다? 위에 보시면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에서 출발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 자, 이게 제 생각에 두 번째로 어려운 문제였어요. 즉 작년도는 좀 쉽게 나왔어요. 솔직히 말하면. 자, 일단 여러분들 어... 마무리할 건데 그럼 제가 일단 한번 물어볼게요. 오늘은 그냥 따로 뭐 점수를 다 그거 하진 않고 한번 제가 이렇게 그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일단 백 점은 없는 것 같고 하나 틀린 친구 없죠? 하나 없죠. 오케이, 자, 두 개, 세 개. 지금 세 개면 몇 점, 혹시 몇 점인 줄 아세요? 그럼 한 개당 백 점이 얼마죠? 백 점이?
거의 오 점 아니에요?
오 점대 거의, 거의 엄청 커요. 오 점대 하나씩. 지금 이제 세 개까지 없으면 팔십 점대입니다, 지금. 자, 네 개. 다. 근데 네 개여도 어쩌면 이게 칠십 후반, 이거 팔십 초반이야. 그치, 네 개. 하나 해볼까? 다섯 개? 다섯 개 나고.
쌤, 혹시 서술형에 따라서 점수도 달라지지 않나요?
사실은 그렇긴 하죠. 근데 이제 지금 객관식 문제를 보시면 한 개당 사 점 칠에서 막 오 점 이 사이야. 이게 좀 커, 엄청. 백 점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근데 이제, 어, 작년도에 제가 알기로 근데 평균이 한, 한 사, 오십인가?
맞지 않아? 응.
밖에 안 되긴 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공부를 얼마나 안다는 거야.
없어?
이 정도에 사, 오십이면 좀 심한 거긴 해.
원래 지켜야 되잖아.
솔직히 말하면.
나, 나 어차피 틀렸어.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보시고 제가 다음 주에는 뭐 한 수요일쯤에 여러분들이 이제 재작년도 문제도 한번 풀려볼게요.
아.
한번 풀어보시면서 남은 기간 연습, 여러분 느꼈죠? 교훈 열심히 하세요. 이거 배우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